너구리입니다. 오늘은 이어서 해머헤드에서 나온 이 카루 속도계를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속도계는 제가 일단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던 속도계입니다. 해외에서 출시를 했을 때 예전에 이, 이 두 번째 버전, 요거 이전 버전 같은 경우에 유심칩을 달아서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이기 때문에 뭐 구글맵이나 다음맵 같은 게 막 구동이 되고 이래서 와, 저거 진짜 대박, 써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문제는 제가 그 리뷰 영상들, 해외 리뷰 영상들을 쭉 보면서 직구까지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배터리 타임이 굉장히 낮아 보이, 짧아 보이더라고요. 자, 근데 이 스램 회사에서 이 해머헤드 회사를 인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쓰리가 나왔는데 어, 대한 리뷰인데 오늘 영상도 역시나 예, 짧지 않을 거예요. 자, 일단 이 해머의 카루 속도계는 기존에 있던 속도계들의 방식과는 조금 다른 영역의 속도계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지금 부팅을 하고 있는데 부팅 속도는 꽤 길어요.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휴대폰이라고 봐야 됩니다. 얘는 사실상 속도계가 아니라 휴대폰이라고 봐요. 지금 제가 이 화면 움직이는 거 보세요. 지금 이 화면의 부드러움, 자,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부드럽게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기존의 속도계가 사실 없다고 봐도 무방했거든요. 근데 얘는 휴대폰이라고 봐도 돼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시작할 때 여기 밑에 뭐 이렇게 뭐 사이클링 컴퓨터를 시작하는 중 뭐 이렇게 보통 뜹니다. 그런데 처음에 박스를 처음 개봉했을 때 뭐가 나오냐면요, 여기에 영상 같은 게 나옵니다. 근데 그 영상이 진짜 동영상이 <laughs> 나와요. 진짜 동영상이. 처음에 딱 전원을 키면 감동이 <laughs> 왜냐면 지금까지 그런 게 없었으니까요. 근데 어쨌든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이 터치 움직이는 거, 이 화면 움직이는 거 보세요. 이렇게. 자, 지금 보시면 얘는 기존의 사이클링 컴퓨터 속도계들, 기존의 모든 제품들은 사실상 어쨌든 얘도 그 운영체제, 운영체계 자체가 기존의 사이클링 컴퓨터는 이게 굉장히 그 뭐야 그 리눅스 기반으로 보통 만들잖아요. 완전 리눅스의 그 로우 진짜 버전으로 만든다면은 그 안드로이드도 리눅스로 만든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안드로이드는 어쨌든 그 리눅스로 만든 플랫폼이잖아요. 그래서 휴대폰에 사용하기 위해, 휴대폰 이외에도 많이 사용하지만 그래서 만든 건데, 이거는 사실상 휴대폰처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 화면도 그렇고 조작감이나 이런 거의 모든 것들이 휴대폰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나 또 미리 짚고, 제가 깜빡할까봐 미리 짚고 넘어가는 건 뭐냐면, 이왕 안드로이드처럼 만들 거였으면 조금 더 그 자유도를 넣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왜냐면 안드로이드를 넣은 건 좋다 이거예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로 만든 건 좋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처음에 이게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이게 부팅이 될 때 뭐라고 부팅이 되냐면 휴대폰을 시작하는 중 이렇게 뜹니다. 근데 그게 한 일주일 만에 패치가 바로 됐어요. 거기서도 바로 알았겠죠. 근데 애초에 그렇게 할 거면 조금 더 커스터마이징이나 안드로이드의 장점이 뭡니까? 아이오에스는 폐쇄적으로 내가 뭘 못하지만 안드로이드는 유저들이 뭔가를 좀 만들어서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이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런 게 지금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안드로이드를 쓴 거는 좋지만 조금은 그래도 좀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아직은, 물론 그게 다른 회사들한테 코드 같은 거나 이런 거를 좀 이제 플랫폼을 좀 공유를 해서 회사들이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이렇게 올릴 수 있게 하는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그런 생각이 좀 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어가 보면 어쨌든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속도계와는 조금은 어, 다른 거라는 거죠. 예, 지금 보시면은, 자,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자, 이렇게 이렇게 굉장히 반응도 굉장히 빠르고요. 위에 두 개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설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도 이렇게 오갈 수 있고, 다시 누르면 올라가고, 이렇게 지도 나오고, 그리고 이게 진짜 부드러운 게 이렇게 지도에서 이렇게 눌러서 움직이는 이 움직임을 보세요. 이렇게 터치를 하는 이 움직임. 휴대폰이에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축소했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나 여기 가고 싶어 하면은 라이딩 도중에도 이렇게 나 여기 가고 싶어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크를 하면은 거길로 안내할까? 이렇게 딱 안내해 줍니다. 지금 이 화면의 부드러움과 이런 터치, 이런 느낌과 이런 것들이 휴대폰과 동일하진 않아요. 휴대폰과 동일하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휴대폰이 훨씬 좋아요. 아이폰을 쓰다가 이걸 쓰면 좀 답답해요. 네, 답답한데 기존의 다른 속도계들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버벅거리고 좀 이렇게 느리고 했잖아요. 근데 얘도 부팅될 때 좀 느려요. 부팅되는 데까지는. 부팅 시간이 워낙 오래 걸리니까, 휴대폰이니까, 사실상 휴대폰이니까. 그런데 기존의 방식과는 다르게 굉장히 아주 부드럽고 진짜 뭔가 내가 얘가 그래도 기존의 방식과는 확실히 다르다라는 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 거에서 스크롤을 해도 이렇게 부드럽게 진짜 휴대폰처럼, 똑같진 않아요. 휴대폰하고 똑같진 않아요. 휴대폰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근데 어쨌든 그렇고, 자, 그래서 조작감이나 이런 것들이 기존의, 아우 등 가려워. 아, 등이 왜 이렇게 가렵나. <laughs> 조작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휴대폰스러워서 아주 좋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터치가 되는 기기들 중에서 제가 진짜 싫어하는 게, 터치가 된다고 물리 버튼을 없앤 기계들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데, 얘도 그 아이지에스 팔백 이런 것들처럼 터치가 됨에도 물리 버튼이 다 살아 있습니다. 여기 양쪽에 버튼이 두 개, 두 개 이렇게 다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은 요거 두 개는 페이지를 옮기는 거예요. 페이지를. 물론 터치로도 이동됩니다. 예, 터치로도 이동되고, 요 버튼으로 라이딩 시작, 뭐 정지 이런 식으로 뭐 랩 버튼 이렇게 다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터치가 됨에도 물리 버튼을 다 살려놨다. 즉 비가 올 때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 설정해 보시면은 요 터치를 잠글 수 있습니다. 터치를 잠궈 놓으면 버튼으로 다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터치가 굳이 되지 않아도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물론 터치가 되면 좀 편하긴 하지만 어쨌든 아주 좋습니다. 아, 방금 전에 그 버튼은 그 배터리 절약 모드였네요. 자, 그리고 이제 화면에 대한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사실상 휴대폰 화면과 동일한 해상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그 아이폰의 레티나까지는 아니지만 거기에 그냥 휴대폰을 보면 우리가 기존의 사이클링 컴퓨터 속도계를 보면 화면을 봤을 때 아무래도 픽셀도 좀 떨어지고 또렷함도 좀 또렷함도 좀 부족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휴대폰 화면처럼 글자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그 디테일하고 또렷하고 밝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화면 밝기가 제일 밝은 것도 아니에요. 제일 밝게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초점 잡아라. 초점아, 발, 제일 밝게 하면 이렇게 밝아지는데 이게 대낮에 봐도 아주 잘 보는 게 뭐야, 그냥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아주 잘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화면 밝기도 충분하게 너무 좋고 시인성도 좋고, 제가 이걸 들고 다니면 이제 다른 가민 쓰거나 이런 분들이 보고 와 진짜 글자 또렷하다 할 정도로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만족감을 굉장히 줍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했던 이런 길찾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어제도 썼는데 어디 라이딩을 하다가 아, 집에 가야 되는데 길 헷갈려 가지고 이렇게 해서 포인트 딱 찍어 가지고 이렇게 딱 해서 안내 받으면 되기 때문에 요런 기본 기능들도 굉장히 출중하고 굉장히 사실상 마음에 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참고로 이거는 <laughs> 처음부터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스램 구동계를 사면 끼워 팔기로 이거를 팔아요. 이게 지금 출시 가격이 한 칠십 몇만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출시 가격이. 그냥 여러분들이 이걸 사시려고 한다면. 근데 스램을 살 때 이게 포함된 가, 이게 공짜로 주는 건 아니에요. 그 구동계 가격 안에 한 삼, 사십만 원으로, 그러니까 얘를 예를 들어서 한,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할인된 가격으로 받을 수 있게 그 세팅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스램을 사실 때 이걸 같이 사게 되면은 가성비도 조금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디테일한 부분에서는 여기 이제 하단에 전원 버튼이고, 어, 충전은 당연히 유에스비 씨 타입으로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마운트는 기본적으로는 가민 마운트가 아니에요. 요거는 어댑터입니다. 어댑터. 가, 근데 가민 마운트 어댑터를 꼽으면 그냥 가민 마운트 쓰는 거랑 똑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냥 가민 마운트 쓰는 거랑 똑같이, 똑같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그냥 가민 마운트처럼 쓸 수 있습니다. 무게는 한 백사십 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무게는 조금 무거워요. 네, 무게는 조금 무겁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이제 남았습니다. 첫 번째, 배터리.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스램과의 이 연결성에 대한 얘기인데 배터리 먼저 하고 갈게요. 자, 일단 배터리는 완충 상태로 했을 때, 자, 그리고 완충 상태에서 제가 지금 그 백라이트를 한 십 퍼센트 정도 해놨습니다. 자동 밝기는 끄고 백라이트를 십 퍼센트 정도로 해놓은 상태예요. 백라이트 십 퍼센트 정도에도 야외 라이딩, 낮에 라이딩을 할 때 또렷하게는 아니어도 보는 데는 충분합니다. 이 상태로 쓰면 제가 계산했을 때 한 열여섯 시간 정도는 쓸 수 있어요. 열여섯 시간 정도. 이게 제원상으로는 스무 시간 뭐 가까이 쓴다고 하는데 그것까지는 솔직히 좀 힘든 것 같고요. 그렇게 하려면 이제 백라이트를 거의 엄청 낮게 해야 되는 것 같고요. 백라이트를 한 십 퍼센트 정도로 했을 때 제가 장거리 라이딩 이런 거를 가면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정도 타잖아요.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가 넘게 남더라고요. 육십 퍼센트 남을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용 시간은 하루 정도 라이딩 하는 데는 엄청나게 장거리를 타는 게 아닌 이상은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배터리 타임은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은 뭐 예전처럼 랜도너스하고 이렇게 장거리를 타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시간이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충분하다라는 마음으로 잘 쓰고 있어요. 네, 이 정도면은 뭐 됐지 뭐, 뭐 어쩌라고. 예전에 제가 썼던 속도계는 여섯 시간밖에 못 가는 게 있었는데 어쨌든 이거는 어떻게 쓰든 열두 시간 가까이는 쓸 수 있고, 근데 백라이트를 확 높이게 되면 수명이 확 줍니다. <laughs> 그래서 그거는 인지하고 사셔야 되는데 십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만 돼도 낮에 라이딩을 할 때 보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다. 물론 좀 약간 흐리긴 하지만 충분하다. 예, 충분합니다. 진짜 제가 탔을 때도. 그래서 배터리에 대한 불만은 사실 크게 없습니다. 충전도 뭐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자주 충전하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얘기할 거 남은 거는 스램과의 연결성입니다. 자, 스램에는 저 요 뒤에 요 스램에는 요 버튼, 히든 버튼이 이제 두 개가 생겼죠. 자, 기존에는 그 시마노에 있던 히든 버튼도 요거를 설정을 하면 이렇게 페이지 넘기는 거는 가능해요. 자, 근데 이번 그 제가 시마노 히든 버튼은 많이 안 써봐서, 저도 근데 시마노가 있, 있는데 그걸 세팅을 안 해서 썼어요. 자, 근데 지금 이거는 제가 세팅을 해서 쓰고 있는데 어, 굉장히 이게 이번 신형 스램을 쓰는 데 있어서 정말 찰떡궁합이다 진짜. 왜냐, 이 페이지만 넘기는 것 뿐만이 아니라 어, 다양한 여러 가지 기능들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자, 어쩔 수 없이 이런 방식으로 보여드리는 거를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저는 얘를 속도계에 지금 연결했고요. 자, 이걸로 이 설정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 제가 저, 저는 지금 이 스램 레버로 지금 조작을 하는 겁니다. 스램 레버로 오른쪽, 오른쪽. 자, 그리고 얘를 다시 양쪽을 누르면, 양쪽을 꾹 누르면 얘가 사라져요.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페이지를 이렇게 옮길 수 있죠. 이렇게 페이지를 옮기고, 자, 그리고 다시 세팅을 하고 싶다. 그럼 양쪽 버튼을 동시에 꾹 누르면 세팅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 세팅도 여기서 손볼 수 있어요. 자, 제가 아까 했던 저 자동 밝기를 이제 켜볼게요. 오른쪽 버튼을 꾹 누릅니다. 그럼 여기 나왔죠? 그리고 이렇게 넘겨요. 그리고 여기서 요거를 또 선택 꾹 눌러요. 그럼 이제 자동 밝기가 선택이 된 거죠. 자, 이렇게 됐죠? <laughs> 자, 다시 페이지를 넘깁니다. 자, 그리고 꿀팁 하나는 뭐냐면, 저는 요 라이딩 화면에서 양쪽 버튼을 동시에 한번 딸깍 클릭하면 무조건 지도가 나오게 해놨어요. 그래서 라이딩 도중에 양쪽으로 딱 누르면 지도가 나옵니다. 아, 이거 진짜 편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어, 오른쪽으로 두 칸 이렇게 넘겨야 되나? 이게 아니라 내가 요 상태에 있을 때 왼쪽으로 가야 되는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지 모를 때가 있잖아요. 페이지가 많을 때. 예를 들어서 페이지가 막 열 페이지 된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양쪽 버튼을 한 번만 딱 클릭 딱 하면 무조건 지도가 나오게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뒤로 나가 볼게요. 왼쪽 버튼을 꾹 누르면 뒤로 나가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도어 라이딩, 그럼 라이딩 시작을 해볼까요? 그럼 오른쪽 버튼 꾹 누르면 라이딩 시작이 돼요. 자, 시작됐죠? 자, 이 상태에서 왼쪽 버튼을 꾹 누르면 랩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게 다 됩니다. 지금 라이딩을 종료도 해볼까요? 그럼 오른쪽 버튼 꾹 누르고, 자, 종료됐죠? 이제 멈춤, 왼쪽 버튼 꾹 누르고, 그리고 오른쪽 종료 꾹 누르고, 그리고 버릴 거예요. 왼쪽 버튼 꾹 누르고 버리겠습니까? 오른쪽 버튼 꾹 누르고 뒤로 나가야죠. 왼쪽 버튼 꾹 누르고 다시 이렇게 와서, 그러면 여기서 꾹 다시 뭐 세팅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세팅해서 어, 배터리 부족도 알려주네. 충전해야 되겠네요. 자, 요런 식으로. 자, 보셨겠지만 이번에 스램과 이 해머헤드 카루의 궁합은 어, 그냥 궁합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쓰면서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어색하기도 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버튼이 있으면 그냥 클릭 클릭 되고요. 짧게 양쪽 클릭 되고요. 왼쪽 꾹 클릭 되고요. 오른쪽 꾹 클릭 되고, 그걸 양쪽 같이 꾹 눌러서 클릭이 됩니다. 이걸로 속도계에 사실상 거의 모든 라이딩 도중에 모든 작동과 세팅과 이런 라이딩 중지, 뭐, 뭐 랩 버튼 이런 모든 것들을 레버를 잡은 상태에서 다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 얘기를 가장 지금 오늘 리뷰의 맨 뒤에 하고 있는 게 이 내용이 가장 중요해서 그래요. 그래서 이거를 쓰면서 가장 큰 만족감은 얘가 뭐 화면이 커서, 화면이 밝아서, 터치가 부드러워서 여기서 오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이 속도계를 쓰면 쓰면 쓸수록 느껴지는 이 장점은 진짜 말을 하기가 힘들어요. 아까 라이딩 페이지에서 지도 나오는 거, 이거 공감하시지 않나요? 만약에 내가 페이지를 한 다섯 페이지를 쓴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랜도너스 할 때는 한 다섯 페이지 정도 썼었거든요. 그럼 내가 삼 페이지 있는데 넘겨, 터치로. 근데 지도 봐야 되는데 계속 아우씨 하다가 지도가 넘어가 버려. 그럼 또 넘겨야 돼. 근데 얘는 레버로 양쪽에 이렇게 딱딱 한 번만 하면 어떤 페이지에 있든지 무조건 지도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진짜 이거는 너무 편합니다. 너무 편하다 편하다 못해 그냥 말을 못 하겠어요. 예. 그래서 사실상 가장 큰 만족감이 여기서 <laughs> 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가격은 비싼 건 맞아요. 네, 가격은 비싼 건 맞고 하이엔드 속도계니까 제일 비싼 사이클링 컴퓨터 중에 하나니까 뭐 가격은 당연히 비싼 거죠. 하지만 실제로 쓰는 제 만족감으로서 얘를 터치로도 조작이 되고 양쪽 물리 버튼으로도 다 되고 심지어 요 스램의 히든 버튼으로 페이지 넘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머지가 다 된다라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저는 이제 이거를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계속 써와 보면서 느끼는 아주 큰 장점이라는 거죠. 그 외의 것들은 아쉬울 정도로 특별한 게 없어요. <laughs> 아쉬울 정도로 그냥 뭐 속도계 잘 나오고, 지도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바를 사용하신다면 스트라바에 올려놓으면 맵도 동기화되고 뭐 기존의 방식하고 똑같게 내 휴대폰에 있는 파일의 지피엑스 파일을 여기다가 넘기는 것도 되고 뭐 그런 건 아주 좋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빼먹을 뻔했는데 라이브 세그먼트 같은 게 굉장히 똑똑합니다. 라이브 세그먼트. 이게 그 제가 어제도 하우고개를 다녀왔는데 얘는 제가 그 실시간으로는 지금 못 보여드리니까 이미지를 띄울게요. 여기 하단에 하단에 라이브 세그먼트가 이렇게 떠요. 두 가지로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클라이밍하고 live, live seg live segment는 지금 내 속도와 내, 내, 내 기록, 기록과의 거리도 보여주고요. 그거를 그래프로도 잘 표현해 줍니다. 그리고 지도에도 표시해 줘요. 지도에 피알이 어디에 있는지를 지도까지 다 표기를 해줘서 굉장히 그게 진짜 굉장히 똑똑하게 진짜 잘 만들어 놨구나는 게 너무나 많이 느껴질 정도로 진짜 잘 만들어 놨어요. 저는 그 스트라바를 유료로 쓰기 때문에 저는 유료로 씁니다. 일 년에 한 칠만 얼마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라이브 세그먼트를 사용하는데 굉장한 만족감을 얘가 주고, 네. 그리고 오류도 없습니다. 보통 라이브 세그먼트 같은 거를 하다 보면 분명히 여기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올 때도 있고 막 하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한 번도 오류가 없을 정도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똑똑하다. 그래서 라이브 세그먼트 그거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또 쓰고 있네요. 네, 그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래픽이나 이런 게 굉장히 귀엽고 예쁘게 잘 나와요, 진짜. 그리고 그게 표시가 약간 당근 이런 <laughs> 모양도 있고 그런 거는 굉장히 진짜 잘 해놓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나와의 뭐 거리 격차 이런 것도 잘 보여주고. 자, 그리고 또 하나는 그 프로 같은 게 또 있습니다. 얘도. 근데 이게 진짜 똑똑해요. 자, 첫 번째로 코스를 넣지 않아도, 코스를 넣어야 클라임 프로를 계산해서 나오는 속도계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그냥 타도 나와요. 그냥 그냥 내가 그 uphill에 진입을 했다면 얘가 그냥 그거를 인지해서 거기를 클라임 프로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심지어 내가 uphill 중간에 유턴을 해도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산이 이렇게 있잖아요. 내가 여기서 스타트를 하지 않고 내가 여기서 골목길에서 이렇게 나온다고 해도 이 정상까지 바로 또 알려줍니다. 코스를 안 넣어도, 코스를 넣지 않고 타더라도 내가 uphill에 그냥 진입을 했다면 어, 너 여기 가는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어떨 때도 있냐면 내가 이, 이 길로 가요. 예를 들어서 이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 길로 가고 있는데 여기가 uphill이야. 일로 가는 게 일로 가는 게 uphill이에요. 그럼 내가 일로 가다가 여기로 가야 uphill을 진입이잖아요. 근데 얘는 그냥 여기로 간다고 생각하고 클라임 프로 같은 거를 일단 띄워줘요. 진짜 똑똑해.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똑똑하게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을 쓰면서도 진짜 많이 느끼면서 쓰는 거죠. 물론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일 아쉬운 거는 그거예요. 커스터마이징 같은 게 어차피 안드로이드라면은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오픈되어 있는 속도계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냥 개인적인 사심 정도? 예, 그 정도인데, 그거 외로는 뭐 지금까지 제가 썼던 속도계 중에서 물론 거기서 가장 큰 부분은 이 스램 레버와의 연동 때문이겠죠. 그게 가장 큰 부분이긴 하겠죠. 그게 없었다면 제가 이 정도 만족감을 느끼기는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그 부분 때문에라도 아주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속도계입니다. 그럼 제가 리뷰를 하면서 이제 말씀드렸겠지만 기존의 속도계들은 어, 주장하는 바들이, 신형 속도계들은 주장하는 바들이 사실 뻔한 부분들이 있어요. 사실 뻔한 부분들이. 왜냐면 뭐 우리가 배터리가 오래 간다, 뭐 아니면 뭐 지피에스가 뭐 똑똑하다. 근데 그거는 그 영역 안에서의 경쟁이었다라는 거죠. 그 영역 안에서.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었던 많은 속도계들을 제가 사실상 뭐 안 써본 게 없을 정도로 <laughs> 거의 뭐 웬만한 것들은 거의 다 써봤는데, 근데 얘는 좀 다른 차원의 속도계라는 거죠. 예, 제가 운이 좋다면 가민 천오십도 리뷰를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어, 가민 천오십도 저에게 어떤 느낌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제가 쓰면서 음, 만족하면서, 예, 나름 만족하면서 굉장히 잘 쓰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바라는 거라면은 이게 어차피 안드로이드로 만든 거라면은 가민 아이큐 커넥트 같은 것처럼 좀 유저들이 뭔가를 이렇게 좀 커스터마이징해서 여기다 넣, 넣을 수 있고 요런 게 조금 돼서 뭐 지도 같은 것들, 한국은 아무래도 지도가 좀 부족하잖아요. 어제도 제가 길 안내를 좀 이렇게 했는데 조금 제 맘에는 안 들더라고요. 예, 제 맘엔 들지 않았어요. 안내를 해주는 거는 충분한데 제가 어느 정도는 아는 길이니까 괜찮았지, 완전 초행길이라면 얘를 과연 믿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뭐 어쨌든 그럼에도 제가 실제로 쓰면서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다. 이렇게 뭐 터치 반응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거 보면은 뭐 나무랄 게 없다. 뒤로 갔다가 이런 터치 이런 반응 이렇게 내려서 내려와 이렇게 지금 움직이는 이런 것만 보셔도 상당히 부드럽고, 부드러운 데다가 굉장히 화면 시인성도 아주 뛰어나고 똑똑하고 하여튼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살려고 고심을 하신다 라고 하신다면 한 번은 추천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지만 안타까운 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형 레드 구동계를 쓰신다면 히든 버튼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쓰는 데 있어서 진정한 그거까지는 느끼기 좀 힘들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 스램 히든 버튼은 굳이 꼭 이걸로 안 써도 됩니다. 내가 원하는 거를 다 조작할 수 있어요. 그 꼭 속도계 조작이 아니더라도 기어 조작도 되고 다 돼요. 근데 저는 요거로 컨트롤 쓰는 거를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써보니까 정말 너무 편하고 너무 좋고 헤어날 수 없어 그런 생각이. 어쨌든 오늘 영상도 굉장히 길었는데 이 속도계가 가지고 있는 기능은 제가 말씀드린 것보다 더 많아요. 예, 제가 말씀드린 게 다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쓰면서 그 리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린 겁니다. 자질구레한 것들로 얘기하면 더 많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그게 다른 속도계들도 뭐 다 비슷비슷한 거라서 굳이 말씀드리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에 뭐 빠져 있다고 그게 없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제가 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그런 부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laughs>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